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이번 시간에는 어, 평가 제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라는 어떤 굉장히 국가적인 위기를 이제 가도기를 해가지고 평가 제도가 전면적으로 바뀌게 되죠. 뭐 구체적으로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전에는 우리나라 기업들 임금 제도가 대개 이제 연공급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뭐 동기 또는 뭐 일 년이 지나면 뭐 매년 임금이 똑같은 금액이 올라갔습니다. 그걸 갖다 보통 seniority, 연공급 이렇게 이야기, 또는 호봉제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아이엠에프가 지나면서 그러니까 구십칠 년이니까 대개 뭐 이천 년 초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천 년 초반부터 이제 많은 기업들이 연봉제를 도입합니다. 그래서, 어, 조직 내에서, 어, 업무 성과가 높은 사람 또는 업무 성과가 낮은 사람을 구분해 가지고 업무 성과가 높은 사람은 임금을 많이 올려주고 대개 뭐 칠, 팔, 칠, 팔 퍼센트 이상 올려주고, 또 업무 성과가 떨어지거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직원에 대해서는 뭐 안 올려주거나 또는 뭐 아주 적은 일, 이 퍼센트만 임금을 올려줬죠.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연봉제라고 보통 그러는데, 이 연봉제가 아, 아이엠에프를 지나면서 이제 뭐 큰 기업을 중심으로 도입되고 또 어, 공공기관도 뭐 이제 성과 연봉제 해가지고 도입됐잖아요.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이 첫 번째, 어, 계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 매년, 어, 일 년이 지나면 똑같은 임금이 올라가는 호봉제 또는 이제 연공급 제도가, 어, 아이엠에프를 계기로 해가지고 폐지가 되고, 많은 기업들이 이제 개인의 능력과 성과에 따라서 매년 임금 인상률을 차등하는, 연봉을 차등하는 제도인 연봉제가 이제 도입됨에 따라서, 그러면 어떤 사람이, 어, 성과가 높은지, 어떤 사람이 성과가 뭐 낮은지를 구분할 수 있는 제도가 이제 평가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평가 제도가, 어, 대개 이천 년 초반부터 많은 기업들이 뭐 여러 가지 고민 고민을 하면서 평가 제도를 도입했어요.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뭐, 어, 업적 평가, 자기 업무 성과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또는 어, 역량 평가, 뭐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이제, 어, 개인의 어떤 평가 등급을 만듭니다. 그래서 통상 우리나라 기업들은 평가 결과를 업적 평가 플러스 역량 평가, 대개 이제 뭐 육 대 사 또는 칠 대 삼을 해가지고 종합 점수가 내면, 어, 어떤 사람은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받은 사람, 팔십 점 받은 사람, 뭐 칠십 점 받은 사람, 뭐 팔십오 점 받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을 크게 오 등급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S등급, A등급, B등급, C등급, D등급. 그래서 A, 이제 전체 인원 비율을 A등급 십 퍼센트, 뭐 B등급 이십 퍼센트, C등, 아, 죄송합니다. S등급 십 퍼센트, 어, A등급, 어, 이십 퍼센트, 어, B등급 사십 퍼센트, C등급 이십 퍼센트, D등급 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정규분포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A 등, S 등급 받은 사람은 만약에 B 등급을 기준으로 B 등급 연봉을 만약에 오 퍼센트 올려준다 이렇게 했을 때 어, A는 한 칠 퍼센트 올려야죠. S는 한 구 퍼센트 올려야 되죠. 이제 C는 한 이 퍼센트 빼니까 삼 퍼센트 올려야죠. 뭐 D는 안 올릴 영 퍼센트나 일 퍼센트 올려줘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에, 이제 연봉 인상을 해주는 게 쉽게 말하면 이제 연봉제고, 이 등급 S, A, B, C, D 등급을 만드는 게 이제 평가 제도다. 그래서 뭐 아이엠에프 지나고 뭐 비에스씨 제도라든지, 어, Management by 엠비오라든지, 그다음에 competency modeling, 이런 다양한 이제 평가 관련 툴들을 제공해가지고 평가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이 시간에서 그런 구체적인 평가 툴을 설명드리는 시간 아니고요. 하여튼 평가의 툴 방법론은 비에스씨, Balanced Scorecard, 또는 Management by Objective, 목표에 의한 평가, 또는 competency modeling, 뭐 역량, 이런 다양한 이제, 어, 방법들을 이제 기업들이 가동을 해가지고 평가 제도를 만들어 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결과 아까 말씀드렸죠. S 등급, A 등급, B 등급, C 등급, D 등급을 서열을 만듭니다. 만약에, 어, 우리 팀에 다섯 명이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을 S를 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를 A를 줍니다. 세 번째를 B를 줍니다. 네 번째를 C를 줍니다. 다섯 번째를 D를 줍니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S는 뭐 구 퍼센트, A는 칠 퍼센트, B는 오 퍼센트, C는 삼 퍼센트, D는 일 퍼센트 또는 영 퍼센트 이렇게 올려주는 게 이제 보통 우리가 연봉제고 평가거든요. 어, 물론 이제 어, 우리나라는 이제 대개 오 등급 평가를 많이 해요. 근데 미국 기업들은 대개 이제 사 등급 평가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잘하는 excellent, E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좀 잘하는 친구를 good, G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좀 약간 평균 정도가 될까 말까 하는 사람들 대개, 어, M, meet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또는 satisfactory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어, 기대치가 미, 미진한 사람에 대해 I, 이런 need improved, 개선이 필요하다, I로 보통. 그래서 되게 외국 기업들은 네 등급으로 평가를 많이 해요. 하여튼 우리는 다섯 등급을 평가하는 게 평가됩니다. 근데 이제 이 모든 기업들이, 어, 네 등급을 하든 다섯 등급을 하든, 어, 상대평가를 적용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문제였죠. 자, 예를 들어서 A팀은 모든 직원들이, 어, 너무너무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어, 팀도 성과가 막 초과되고 모든 팀원들 일을 잘했어요. 그런데 분명히 D등급이 있어야 됩니다. 또 한 다른 팀은, 어, 모든 직원들이 좀 못했어요. 뭐 여러 가지로. 그런데 S를 한 명 줘야 돼요. 이거 이제 불합리한 거죠. 이게 이제 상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 지금까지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어, 수십 년 동안 상대평가를 적용해 왔어요. 어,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서서히 이제, 어, 문제가, 문제를 많이 제기하고 또 새로운 방법들을 막 이제 제안하는 시대가 바뀝니다. 그래서 자료에 따르면요.
선진기업들 최근 십 년, 그러니까 대개 보면 이천십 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 년이니까, 그죠? 어, 최근 십 년 사이에 어, 제가 말씀드린 성과평가, 상대평가죠. 성과평가 제도에 대한 큰 변화를 보이는 사례가 막 트렌드가 나타나고 있어요. 좀 구체적으로 보시면요. 어, 이천십칠 년도 그 저기 에스에이치알엠, Society for Human Resource Management, 저게 이제 어, 되게 컨퍼런스나 어떤 그 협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에스에이치알엠에 나타난 트렌드를 보니까, 자, 좀 제가 구체적으로 좀 읽을게요. 매년 실시하는 전통적 성과평가, 그게 뭡니까? 상대평가, 등급 나누는 거를 폐지하고요. 연속적, 그러니까 일상적 피드백, 그러니까 연속적 뭐냐면 이제 만약에 일 년 열두 달 같이 팀장하고 팀원 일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되게 전통적 평가는 그냥 평상시에는 그대로 있다가 연말 가서 꼭 평가를 해요. 연말에 한 번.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일상적으로 뭐 만약에 보고서를 하나 만들어 왔어요. 어. 그럼 요거에 대해서 아, 김대지, 요건 요런 요런 점에 문제가 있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았을 텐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일상적으로 업무 과정에서 피드백을 주는 활동들이 새로운 평가하고 연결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뭐 이런 큰 흐름이 있다면 일단 이해를 해 놓으십시오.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냥 업무 따로 평가 따로 놀다가 이제는 어, 일상적인 업무에 관련해 가지고 피드백 주는 것, 뭐 코칭 피드백 주는 프로세스가 어, 평가하고 관련되는 제도가 만들어진다. 좀 추상적이지만 그런 흐름이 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천십사 년에요. 에스에이치알엠에서 여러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약 칠십이 퍼센트 기업이 연간 성과 평가제로 시작, 뭐 백 개 기업 중에서 뭐 작은 기업들은 또 평가를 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한 칠십이 퍼센트 그 중에서 이 퍼센트만 현재 상대평가, 연말에 하는 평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족하지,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만족하지 않는, 정말 뭐 평가하는 기업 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만족 안 하는 거죠. 그런 이제 설문조사 있다. 두 번째, 어, 씨이비 이제 저런 이제 어떤 뭐 그 컨퍼런스도 있고 있는데 거기서 구십오 퍼센트의 관리자들이 어, 기존 성과제도, 우리가 연말에 한 번 하는 평가제 불만족이 있고, 열 명 중에 아홉 명의 리더가 어, 실제로 기존의 평가로 정확한 정보를 도출하기 어렵다. 이런 비판적인 의견들이 막 이제 이천십사 년 뭐 이런 식으로 막 제기되기 시작한 거죠. 그죠? 이제 또 이런 결과도 있습니다. 반면에 유럽 피더블유씨, 피더블유씨 컨설팅에서, 그죠? 어, 피더블유씨 네덜란드 리포트에 따르면 많은 기업들이 기존의 성과 시스템에 어, 개선점이 있다고 응답하면 약 육십 퍼센트 기업들이 어, 괜찮다, 뭐 쓰는 게 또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뭐 이렇게 보는 경우 저렇게 보는 경우가 있는데, 하여튼 어, 결론은 기존에 이제 어, 상대평가, 뭐 연말에 한 번 하는 성과평가 제도에서 뭔가 이렇게 어, 문제점이 있다, 이슈화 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언제부터? 한 십 년 전부터. 그래서 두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어, 저런, 저런 트렌드를 빨리 이슈를 받아들이고 개선을 뭐 좀 앞장서 좀 급격하게 개선하는 기업들이 있고, 어, 기존에 뭐 어떤 다른 방법이 없지 않겠나. 여기 피더블유씨 리포트 같으면 다른 방법이 있으면 이제 되는데 그냥 이것밖에 없지 않겠죠. 이걸 그냥 쓰겠다 이런 트렌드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급진적인 평가 개선하는 거 보면, 자, 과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평가했죠. 그런데 뭐 일 년에 두 번, 뭐 분기별로 뭐 이런 식으로 성과 평가 주기가 짧아진다. 어, 이런 것도 하나 있고요. 뭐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저도 이제 책을 봤는데 뭐 구글이나 이런 데 보면 오케이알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어, 삼 개월 만에 한 번씩 이제 목표를 정하고 삼 개월 만에 한 번씩 리뷰, 피드백 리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 피드백, 실시간 개별화된 피드백을 제공하겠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 과제 끝날 때마다 이제 매니저나 팀장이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주거나 뭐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어, 피드백을 해주는 약간 리얼타임 과제 중심의 피드백도 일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어, 팀 매니저하고 팀원하고 어, 이런 일에 대해서 서로 깊이 있게 어, 대화를 하는 이런 게 강화되고 있다. 이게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평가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여기하고 조금 이제, 어, 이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냥 기존의 평가, 아까 이제 그, 저 피더블유씨 리포트처럼 기존 평가, 뭐 다른 방법이 없지 않냐. 이거 쓰자. 뭐 이런 쪽에서는 기존 평가 유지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유월 달, 일월 달에 목표를 설정했죠. 그리고 연말에 평가합니다. 중간 유월 달 정도에, 어, 한 번 더 평가를 해보자. 좀 간이 평가 이런 게 증가를 하고 있더라. 또 이제 목표 설정 프로세스나 그 다음에, 어, 과제마다 이제 목표는 일 년짜리 설정했는데 과제가 하나 끝날 때마다 이제, 음, 피드백하는 횟수를 좀 증가시키자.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재 평가 제도를 유지하면서 점진적인 제도고, 요 위에 있는 급진적인 과거 평가를 없애버리고 좀 새롭게 시도하는 거, 이런 큰 두 가지 이제 흐름들이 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다양한 종류의 뭐 평가나 기업들의 인사평가 수정안들이 이제 발표도 되고 있고, 또 많은 기업이 스스로 이제, 어, 새로운 제도를 도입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기존 성과표제의 문제점 보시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 그 다음에 종업원 개인의 기여도를 정확히 도출하지 못한다. 실제로 이제 연말 가서 평가하다 보면요, 뭐 이제 선임자 중심의 평가도 일어나는 거고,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나, 어, 그 객관성에 어긋나는 그런 이제 평가가 이루어지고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어, 성과 평가 결과, 어, 실제 기업, 실제 사업 결과를 반영하지 못한다. 또, 어, 관리자와 종업원 사이에 불편한 관계를 형성한다. 평가 제도 자체가. 또 성과 평가 프로세스가, 어, 직원들을 불공정하게 인지될 가능성도 있다. 또 뭐, 어, 상대 평가를 하다 보니까 팀, 팀워크가 깨진다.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종업의 상인을 떨어뜨린다. 그 다음에 빠르게 변화하는 이제 시장 환경에 연말에 하는 평가는 안 맞다. 뭐 이런 것들이 기존 성과 평가에 대해서 반성 또는 문제점을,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 년에 한 번 하는 것보다는 자주 하는 게 맞겠죠. 그죠? 일 년에 한 번 연말 평가 아니라 평가 기간을 줄이자. 뭐 육 개월, 뭐 분기, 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뭐 그런, 그런 이제 방향성을 하나 제시하시죠. 그래서 이제 어, more frequent check-in system 막 이런 것들이 막 등장합니다. 일주일, 한 달, 분기. 이게 이제 왜냐하면 일 년에 하면 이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 에스에이비씨 등급, 미국에도 보면 E, G, S, I 이런 등급을 만드는 제도. 이게 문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라리 rating 하지 말자. 어, 평, 평가 점수 계산하지 말자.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뭐 지속적으로 업무 과정에서 이제 매니저하고, 어, 이제 employee하고 이제 주로, 어, 이루어지는 피드백. 그 다음에, 어, 목표 설정 및 개인의 역량 개발이나, 어, 초점을 맞춰. 그러니까 개인의 역량 개발, 발전에 좀 초점을 맞추자. 뭐 이런 이제 큰, 어, 성과 평가 제도의 개선 방향이 뭐 정리해 볼게요. 일 년에 한 번 하는 걸 좀 더 자주 하자. 그게 이제 분기, 반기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일 하나하나를 놓고 이제 피드백 해주자. 이런 것들도 만들어지는 거고, 아, 과거에 이제 점수 매기고 하는 것들을 좀 없애보자. 등급, 어, no rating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큰 개발. 그리고 좀 이렇게, 어, 그 어떤 개, 직원의 육성, 여기에 좀 포인트를 맞추자. 이런 것들이, 어, 지금 논의되고 이미 논의되고 있는, 어, 성과 평가 제도의 개선 방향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뭐 관련해 가지고 여러 책자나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이제 과거에 우리가 어, 몇십 년 동안 진행되어 온 이제 성과 평가, 즉 상대 평가, 등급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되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패러다임이 없어지고 이제 어, 사 차 산업 뭐 이런 시대에 맞는 육성 중심의 인사관리 어, 트렌드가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천십오 년도에 지이 하면요, 어, 제너럴 일렉트릭 하면 기본적으로 어, 보통 그 십 퍼센트 룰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원들 중에서 이십 퍼센트는 성과가 높으니까 보상을 많이 해주고, 칠십 퍼센트는 뭐 자기 몫을 다하니까 뭐 적정한 보상을 해주고, 나머지 이제 십 퍼센트는 역량이 떨어지거나 회사에 마이너스 효과를 미치니까 퇴출시키자. 이게 십 퍼센트 룰이죠. 그죠? 지이의 아주 유명한 십 퍼센트 룰, 나머지 십 퍼센트는 퇴출을 권고하는 제도다. 이런 게 있은 거죠. 결국 저기서도 이제 보면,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등급 구분하는 거잖아요. 그죠? 뭐 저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그 저기 회장도 어, 직원을 일에서 오 순위까지 매기는 평가 제도를 폐지한다. 왜냐하면 어, 이런 제도들은 어, 심각한 팀워크를 해친다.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기업인 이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나 지이그룹도 이제 이런 어, 기존 평가 제도를 폐지하고요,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물론 또 이제 우리나라도 보면 어, 엘지전자나 네이버나 두산도 어, 개인의 강약점, 개선 피드백 이런 것들을 초점을 맞추는 제도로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뭐 아도비 등 많은 기업들. 다시 보시면 이제 어, 세계적 선진 기업들, 뭐 엠에스나 뭐 지이 또는 아도비 이런 부분도 기존에 있는 평가의 문제점을 직시하고요, 이제 폐지하고 새로운 제도로 개선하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 네이버나 두산이나 뭐 또 엘지 같은 데도 이제 이런 트렌드, 이런 흐름을 어, 인지하고요, 새로운 제도 개선의 방향으로서 제도를 바꾸고 있는 거죠. 뭐 이런 부분을요, 이제 제가 아, 절대평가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존의 평가 제도를 상대평가, 상대평가는 어, 등급을 만드는 제도고요. 어, 새로운 트렌드, 새로운 패러다임을 우리는 보통 절대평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요, 어, 절대평가 제도로 전환되는 사례를 이제 기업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보면, 앞에서 좀 설명드렸지만은, 어, G, 제너럴 일렉트릭은요, 아까 말한 이천십오 년도에 어, 서열 만드는 상대평가 랭킹 제도를 없앱니다. 어, 없앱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팔월에 뭐 지니까 뭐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팔만 명 대상으로 이제 시범 적용하고 이천십칠 년 백칠십여 개국 삼십만 명을 대상으로 이제, 어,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는 거죠. 보통 이제, 어, 그 이제 앱 같은 걸 줍니다. 앱을 주면, 어, 거기서 이제 상급자하고 이제, 어, 부하 직원하고 업무 관련해 가지고 서로 피드백 해주는 제도가 도입된 거죠. 그죠? 그게 이제, 에, 리얼타임 또는 수시 피드백 제도. 어, 이걸 하기 위한 시스템으로 앱 같은 걸 이제 주고, 어, 팀장이 코멘트하고 팀원이 또 거기에 대한 의견을 달고 하는 게 만들어졌고, 그래서 지이가 이제 전면적으로는 이천십칠 년도에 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삼 년도에 어, 팀워크에 문제가 있는 상대평가 제도를, 어, 폐지합니다. 어, 조직에서 이제 우리가, 어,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연 이 회 이상, 연 이 회 이상 평가자와 피평가자 간의 커넥트 미팅이라는 면담 제도를 도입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도입 사례고, 그 다음에 아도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도에 상대평가를 폐지하고요, 어, 코칭과 피드백을 기초한 체크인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칭이라는 건 뭔가 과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제, 어, 서로 논의하는 이런 제도죠. 그다음에 우리나라 엘지전자는 이제 좀 반쯤 도입하는데, 우리가 엘지전자 오 등급 제도입니다. S, A, B, C, D. 엘지전자의 인원 분포도는 S 오 퍼센트, A 십오 퍼센트, B 육십 퍼센트, C 십오 퍼센트, D 오 퍼센트로 이제, 이제 상대 등급을 만드는 이제 아마 제도를 운용해 왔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어, 중 에스 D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는 이제 부여합니다. 이거는 상대평가 개념입니다. 나머지 그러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빼면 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A, B, C는 절대평가. 그럼 예를 들어서 어, S 한 명, 뭐 C, D 한 명을 부여해 놓고 나머지 팀원에 대해서는 다 A 등급을 부여해야 되고요. 아니면 다 성과가 떨어진다 그러면 C로 부여해. 이거는 이제 평가자가 어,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간에 A, B, C, D 등급 그냥 한 구십 퍼센트 되는 거에 대해서는 어, 절대평가를 한다. 대신에 S, D는 상대평가 개념을 그대로 적용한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좋은 성과를 내고라도 B, C를, 그러니까 그 팀 직원이 다 좋은 성과를 냈는데 B, C를 줘야 된다. 이런 개념이 없어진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A, B, C는 절대평가 대응 도입했다. 네이버는요, 이천십일 년 하반기부터 이제 상대평가를 폐지하고 리뷰 제도. 아까 이제 리뷰 제도는 앞에서 보시면 이제 지이의 수시 피드백이나 또는 뭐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평가 면담이나 또는 뭐 아도비의 뭐 채권 시스템하고 거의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뷰 제도를 도입하고요. 어, 평가 등급 대신에 상사, 동료, 부하로부터의 성과 업무에 대한 피드백을 받도록 전환하는 거죠. 그죠? 자, 두산그룹은요, 이천십삼 년 유월에 상대평가를 폐지하고요. 개인 역량 중심의, 아까 이제 큰 패러다임이 이제, 어, 개발, 육성 중심, 중심의 평가 제도를 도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 어, 상대평가를 전면 폐지 또는 부분 폐지하고 절대평가로 전환한 사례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자료들을 보면요. 하, 이게 그래서 구체적으로 기존의 엠비오 제도, 목표 설정 제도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 구체적인 제도로서 물론 이제 개별 기업들은 어, 나름대로 실무자들이 고민해가지고 맞는 제도를 세팅했지만은 이제 우리가 어, 그냥 이런 간단한 사례를 보고, 아, 우리는 그러면 어, 상대평가를 폐지하고 절대평가를 할 수 있느냐, 이런 막 의문이 막 생깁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인 제가 실제적인 사례, 제 고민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게 이제 오늘 강의의 또 중요한 목적인데요. 어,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걸 뭐, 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제가 만든 원칙이자, 어, 이런 관점들입니다. 자, 어, 기존의 평가 문제점은 인식하고 있으나 좋은 대안이나 방법이 있는가? 그러니까 상대평가를 없애고 절대평가를 도입해라. 이런 패러다임이나 원칙은 다 공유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인사부 입장에서 인건비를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모든 직원들을 다 그냥 S 등급을 줄 수 없잖아요. 그죠? 모든 직원들을 다 일이 성과가 떨어진다고 D를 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건비를 적정히 유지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이제 절대평가가 현실적이냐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고민해야 되고 저도 고민하고 있는. 그래서 과연 절대평가가 현실적으로 적용이 가능한지. 물론 앞에서 본 막 아주 네이버나 이런 성과가 많이 나는 기업들은 뭐 다 절대평가에 다 상위 등급 줘도 뭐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기업들은 다 보면 중소기업들은 성과도 미진하고 뭐 이익도 많이 안 나고 그런 기업들이 많잖아요. 그럼 그게 절대평가를 적용하면 그 평가자의 간대화 경향은 어떻게 관리 보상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에이치알 쪽에서는 굉장히 캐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론적 추상 이론에 그치지 않, 절대평가는 그냥 추상적이다, 이론적이다, 현실적이 아니다 이렇게 끝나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아예 뭐 good performer, 성과가 좋은 막 선진 기업들만 적용되는 전유물이지 우리 보통 기업, 뭐 중소기업은 적용할 수 없지 않겠느냐, 이거 현실적인 어, 문제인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절대평가를 그럼 도입하려면 어떤 어, 원칙으로 해야 되는지 그걸 제가 어, 이제 이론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는 절대평가가 도입되려면요, 어, 보상하고 연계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평가하고 보상하고 연결되면요, 어, 보상을 올리기 위해서는 평가를 더 잘 줘야 되죠. 보상을 낮추기 위해서는 평가를 떨어뜨려야죠. 여기에 이제 평가자의 주관이나 여러 가지 이해관계 들어갑니다. Political behavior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그럼 어떻게 실현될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하여튼 평가하고 보상하고 연계되면 평가는 왜곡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평가하고 보상하고 연결이 안 되면요, 평가만의 순수한 어, 원리가 작동되는데요, 보상하고 연결되면 분명히 왜곡이 생깁니다. 두 번째, 타인하고 비교하면 안 됩니다. 어. 자, 어, 우리가 영업팀에 대리가 한 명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재무팀에 대리가 한 명 있어요. 이 둘이를 업무도 틀린데 비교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 팀 내에서 마찬가지. 그러니까 항상 타인하고 사람을 비교하면 안 됩니다. 그죠? 세 번째가 어, 연말에 한 번 하는 평가 제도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연말에 팀장이 모든 인포메이션을 다 가지고 있고 그걸 평가 점수화 시켜 넣을 수는 없거든요. 까먹을 수도 있고 뭐 어, 저기 과대평가할 수도 있고 뭐 소홀히 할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연말 일회성 평가는 어, 절대평가 하는 거하고는 어긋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목표 중심의 평가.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자, 우리가 보면, 자, 여러분들 회사에서 뭐 재무팀이나 회계팀이 있습니다. 회계팀 구성원들은 업무 목표를 설정할 게 별로 없어요. 회계 업무나 이렇게 총무 업무들은 일상 업무가 되게 많아요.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데, 어? 목표 쓸 건 별로 없어요. 예, 그러면 이제 평, 그래서 목표를 달성했다고 해서 어, 일을 잘했구나, 임금을 올려주는 게 아니고, 목표 이해 업무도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죠? 너무 목표 중심의 어, 평가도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어, 크게 보면 이제 평가의 네 가지 원칙. 보상 연계를 좀 제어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타인과 비교를 안 할 수 있는가? 연말 일회성 평가 말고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방법 없는가? 그 다음에 너무 업무, 업무 말고 다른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업무라는 건 목표. 그러니까 목표 말고 다른 업무도 많습니다. 이런 걸, 이런 것들이 네 가지 원칙이고, 여기에 따라서 그러면, 어, 관점은요, 육성 관점에서 해야 된다. 어, 보상하고 연결 관계. 그 다음에, 어, 타인과 비교보다는 자기 과제 중심을 맞춰야 된다. 세 번째는 좀, 어, 리얼 타임, 즉시 여러 번 평가를 해야 된다. 세 번째는 목, 업무 목표도 중요하지만은 목표 이외 일상 업무도 중요하다. 이런 것들이 여기 제가 설명드린 이제 이런 네 가지 관점들이 잘 스며들 때, 어, 절대평가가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이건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린 제가 설계한 절대평가 사 대 원칙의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게. 자, 육성 및 성장 관점에서 평가를 해야 된다. 어, 보상 연계가 아닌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상대평가 폐지하고 connecting 도입, 그 다음에 두산에서의 역량의 비중을 높은 역량 중심, 이런 것들이 이제 성장 육성 중심이고요. 과제 중심의 평가는 이거는 이제 아도비 같은 데에서 어, 이제 팀원의 업무 중심으로 매니저가 코칭하고 피드백하는 체크인 시스템 도입. 그 다음에 개인마다 이제 업무 목표, 케이피아이, Key Performance Indicator 성과 지표를 설정하죠. 그죠? 그거 중심 평가. 그 다음에 즉시 real-time은 이건 많아요. G그룹의 이제, 어, 그 수시평가, 뭐 앱 같은 거 줘가지고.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에 있는 인천시 시설관리공단도 보면요. 주간 매주, 어, 주간 업무를 평가합니다. 저도 좀 재밌게 보는 사례고 아주, 어, 시도를 재밌게 하는 기업인데 주간 업무를 평가합니다. 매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목표와 일상 업무 평가는 우리가, 어, 엠비오에서 골 세팅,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거 말고 어, 업무가 많은 거죠. 그럼 그 많, 많은 일상 업무도 평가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엘지 생활건강도, 어, 목표를 평가하고 또 목표에 의해 일상 업무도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헥시콘이라는 에서도 보면, 어, 목표도 평가하고 목표 이외에 또, 어, 좀 general responsibility도 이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로 사례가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제가 절대평가 사 대 원칙, 육성 중심의 관점, 뭐 과제 중심의 평가, real-time 즉시 피드백, 목표 플러스 일상 업무를 어, 포괄 평가하는 이런 것들이 다 사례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요. 이제 절대평가, 절대평가 시대 도래에 따라서 실제로는 이제, 어, 절대평가 제도를 어, 도입을 하고 있는 좀 더 구체적인 예시들을 그냥 제가 몇 가지를 들어보면요. 어, 에스케이텔레콤, 물론 이거는 이제 제가 자료에서 이제 평가 제도를 좀 고민했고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 같으면요, 프로젝트 베이스 평가. 보통 이제, 어, 프로젝트를 일 년에 한 두세 개, 적게는 두세 개, 많게는 네네 개 하잖아요. 그죠? 그럼 프로젝트 할 때마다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 거죠. 연말에 프로젝트 관계없이 뭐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어, task별 평가. 보통 사람들이 task를 크게는 작게는 서너 개, 많게는 대여섯 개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자기 평가, 동료 평가, 상급자 평가. 연말에 이런 task 평가를 통합하는 거죠. 뭐 이게 이제, 어, 절대평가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어, 자주, 어, 여러 번 해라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뭐 인천시 시설관리공단인데요. 제가 이제 저기, 어, 담당하시는 본부장님도 그렇고 또 이제 실무하는 인사팀장도 만났는데, 어, 어, 기존의 연평가, 우리가 비에스 제도, 그 다음에 엠비오 제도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매주 우리가 주간 업무 계획을 수립하잖아요. 그죠? 그럼 주간 업무 계획 수립이 적정했는지, 또 주간 업무 계획을 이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실적 점검하잖아요. 실적 점검했는데 그 실적의 달성도가 어, 효과적인데 이런 것들을 다 매주 한 번씩요. 주간 업무 계획이 실제 우리 일하는 어떤 그, 그에 대해서 가장 기준이 되는 게 주간 업무거든요. 그래서 주간 업무를 어, 매주 평가합니다. 그래서 매주 주간 업무 계획 및 실적을 평가, 이걸 이제 연간으로 어, 집계하는 거예요. 오십이 주잖아요. 오십이 개를 매주 평가한다고 보시면 이게 그럼 다시 보시면 기존에 있는 목표 엠비오 이거 평가하고 거기다가 주간 업무에 대한 평가를 해가지고 이걸 연중으로 가산해가지고 어, 업무 평가에 반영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 우리가 볼 수 있는 어, 절대평가의 사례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집계해가지고 우리가 아, 절대평가 제도를 작은 중소기업도 시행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좀 정리하면요. 어, 이미 이제 상대평가제도, 서열평가제도 등급을 만든 제도는 문제점이 이제 직시가 돼가지고 주로 이제 글로벌 선진기업을 중심으로 한 십 년 전부터 절대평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부분이 우리가 현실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제가 네 가지 관점을 제시했고요. 또 몇 가지 구체적 사례를 제시함으로써 여러분들 기업에서도 이제 어, 절대평가 제도의 이제 제도를 시스템화, 체계화시키고요. 어, 상대를 폐지하고 절대평가를 할 수 있는 기준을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제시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